안녕하세요, Lu Yeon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Q&A를 찍는다고 했죠. Q&A 질문을 써달라고도 했고요. 그래서 오늘 Q&A 답변 영상입니다. 자, 세 개의 댓글을 써주셨고 중복되는 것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좀 길게 써주신 두 분이 계십니다. 쭈님하고 마요닝님이 되게 길게 써주셨고 이제 중복도 좀 있어가지고 되게 어떻게 할지 많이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잘 해보겠습니다. 먼저 쭈님 거부터 해볼게요. 쭈님하고 마요닝님이 나이를 물어보셨습니다. 나이는 지금 알려주는 것보다 좀 더 미스테리로 남고 싶고 이제 좀 뒤에 바로 밝힐 거예요. 그러니까 힌트를 드릴게요. 저는 졸업생입니다. 졸업생이고요. 2000 몇 년생입니다. 2000 몇 년생의 졸업생입니다. 그래서 제가 졸업식 날에 영상을 찍을 거니까 그때 나이 제대로 알아보시죠. 다음, 쭈님하고 마요닝님께서 생일을 물어보셨고 유사 고양이님께서도 생일을 물어보셨습니다. 제 생일은 3월 4일로 되게 새 학기 출발할 때 그때입니다. 그래서 저도 새 반에 들어갈 때 생일이 겹친 적이 있어가지고 되게 신기했어요. 다음, 쭈님하고 마요닝님께서 성별을 물어보셨습니다. 제 성별은 여자입니다. 여자예요. 여자예요. 여자. 다음은 쭈님의 질문입니다. 디스코드 하시나요? 저는 디스코드를 합니다. 현재 디스코드를 하고 있고 참여하고 있는 크루도 있어요. 크루도 있고요. 이제 디스코드로 막 전화 친구들이랑도 하고 그러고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네, 그러고 있고요. 다음, 쭈님께서 트위치? 이렇게 물어보셨는데요. 트위치 하고 있는 중입니다. 트위치는 예전에 이제 크루원에 있는 언니가 시작하면서 저도 따라서 계정 만들고 해가지고 이제 트위치를 하고요. 트위치 방송을 맨 처음엔 되게 많이 했는데 점점 이제 조금 그 뒤가 힘들어져가지고 많이는 아직 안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유튜브 밝히면서 유튜브에 있는 여러분이 트위치에 많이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트위치. 여러분들 많이 많이 들어와 주신다면 트위치 바로 킵니다.
다음, 마요닝님께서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무엇이냐고 물어봐 주셨는데요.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는 어렸을 때 도티님이 되게 초기 유행 엄청 하셨을 때 그때 도티님을 보고 그냥 크리에이터의 꿈을 키우다가 유튜브를 시작했고 계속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꿈은 아니고 그냥 저의 취미생활 정도로 하면 돼요. 제 취미생활, 예전에는 꿈, 지금은 취미생활이 된 유튜브입니다. 다음! 좋아하는 색 마요닝님께서 물어봐 주셨는데요. 저는 제 캐릭터의 퍼스널 컬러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저는 제 캐릭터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제 캐릭터를 닮아가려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좋아하는 색도 이제 캐릭터가 막 퍼스널 컬러가 노란색이다 하면 저도 노란색을 좋아하게 되고 빨간색이다 하면 빨간색 좋아하게 되고 막 이런데, 저는 현재 제 캐릭터 퍼스널 컬러는 보라색이기 때문에 현재 보라색을 좋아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캐릭터 이제 설명은 나중에 영상으로 또 자세히 알려드릴 거예요. 다음 마요닝님께서 닉네임이 왜 루연인가요? 라고 물어보셨는데요. 예전 캐릭터의 이름이랑 제 이름이랑 섞은 겁니다. 예전에 루나몬터 TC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했었고요. 그 전에는 프레아라는 이름으로 했다가 루나모토 TC, 루연 이렇게 오게 됐어요. 그래서 루가 루나라는 이제 달의 달 영어? 되게 제가 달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예전 캐릭터를 달에 관한 루나로 루나모토 TC 짓고 그 예전 이름에서 제 이름이랑 섞어서 루연이 됐습니다. 그냥 예전 캐릭터 이름이랑 제 실제 이름이랑 섞은 닉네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그 다음은 네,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래도 아무것도 안 적힐까봐 되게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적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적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나이는 곧 밝혀질 거니까 추리 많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참고로 말할 게 있는데 마요님께서 저에게 이제 일러 팬아트를 이제 그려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디스코드를 하니까 디스코드에다가 따로 방을 파놓은 상태예요. 이제 매일 영상 이제 설명란에다가 디스코드 그 방 링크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팬아트를 보내주고 싶은 분들은 그쪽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그쪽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마요닉님이 처음으로 팬아트를 보내주셔서 진짜 너무 감동이었어요. <laughs> 팬아트는 처음 봤거든요. 이제 난생 처음으로 받는 겁니다. 정말 감동이었고요. 마요닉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Q&A는 여기까지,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 까칠까칠해. 까칠까칠하다.